<laughs> 우리 민민강님께서 보내신 사연입니다. 읽어드릴게요. 근데 저같이 못하는 사람들이 잘하시는 분 쏠 수 있는 방법 오직 존버밖에 없어요. <laughs> 정답 맞습니다. 솔로는 그리고 정, 존버가 답이에요. 정말. 코드 인지해주고 공룡과 함께 안녕 티라노사우루스. 네, 아직 적응이 안 되네요. 와, 크다. 하이파이브 하고 가야겠다. 안녕. 공이 없어서 말, <laughs> 말이 됐다. <laughs> 오늘은 본서업 업데이트를 의도치 않게 돼, 돼버렸기 때문에 강제 테스트 서 어 사운드. 사람 사운드죠? 연사 때렸죠? 엠포? 엠포 사운드. 있다. 하나 확인. 보신 척 어딨어요? 아까 차 있다. 차. 차로 왔다. 오, 무서운데? 오오오오오. 브스스. 부스스로 쏘면 제, 제 위치를 몰라요, 사람들. 내 위치 모르죠? 살릴 때 죽일 수 있겠다. <laughs> 나이스. 역시 갓 브스스. 살리세요, 살리세요, 빨리. 살려, 살려, 살려. 그렇지. 그렇지. 친구까지 둘기절. 나이스 브스스. 또 친구 오겠죠? 친구 또 올 거예요. 근데 앞쪽에서 스크스 소리가 났어. 저기 앞에 있다. 하나 죽고 한 명 뛰어옵니다. 친구 살리러. 제 위치 모르죠? 갓 브스스. 갓, 갓. 뭐야, 오지마. 뒤에 사운드가 들렸어. 둘이 나오는데? 야, 이게 안 죽어?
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?
야, 얘네들 정, 정신없나 본데 지금. 어디서 쏘는 거야? 막 이러겠다. 도대체 어디야? 하나 잡고 나이스 킬. 도대체 어디야? 막 이럴 것 같아요. 어, 막 엉뚱한데 쏘고 있네. <laughs> 정신 못 차리고 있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친구들 어디 갔나? 얘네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는데 있다. 하하하. <laughs> 나이스. 운전하다가 한 명 기절. 친구 살리러 와야죠.
Silent nights recalling you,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.
뒤로 빠졌고. 그럼 제가 이동합니다.
Pieces of my mind are yours.
저기서 살릴 거란 말이지.
I forgot the parts I'm missing.
하나 기절.
Pretend that we are okay, like nothing's ever broken.
정신 못 차린다 진짜 쟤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브스스 이럴 땐 진짜 재밌다.
I pretend that we are dancing, like the nights are never ending.
또 기절이야 저 친구. 또 살리러 가야죠 친구가. 도대체 왜 나만 죽이는 거야 할 것 같아. 하나 더 있는데. 저 집에 있구나. 확인. 언제 뛰었어 친구? 왜 살리러 안 오지 저 친구? 아, 감귤님 미션 공개정 정복자 상태로 솔... 뭐야. 우와, 임팩트 보셨어요? 문 날리는 거? 저 친구 내 위치 안 해, 이제. 알아도 내가 이길 수 있죠. 사, 삼, 이, 빵. 나이스. 피가 없었을 거야. 발소리. 부스스. 저기 있다. 둘 이상. 응, 상관없어.
좋았어. 붙어야 돼. 살렸겠다. 발소리. 하나 기절. 이 친구 여기 있네. 미안해요. 보급 먹으러 가세요, 그냥. 가세요, 니마. 둘 가죠. 나이스. 자, 좀 더. 야. 저 사운드 이쪽이었는데? 어, 저긴다. Nice, 지지. 테, 테스트 서버라 의미가 없어요. 나중에 본섭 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저감도 유저예요.